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Wails for Freedom 이라는 공포 게임입니다. 자유를 위한 울부짖음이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Created by Dave Microwave Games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주인공이 휠체어를 타고 탈출하는 게 주 목적인 게임입니다. 아웃라스트처럼 카메라를 든다고 하네요. 그게 좀 독특한 방식이에요. Wails for Freedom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지금 주인공이 다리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휠체어 타고 있는 모양이야. Easy mode는 어, 아이템들이 그냥 죽으면 그대로 regen이 된다는 얘기고요. 이거는 모든 아이템이 항상 랜덤하게 뿌려진다는 얘기예요. Hard로 가겠습니다. 오, 여기가 어떻게 왔지? 아, 여기가 어디, 무슨 장소야? 컨트롤. 어, 확실히 휠체어라 컨트롤이 쉽지가 않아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Z가 휠체어를 제대로 일으켜 세우는 거래요. F가 후레쉬, 이건 카메라. 오, 뭐 발사도 하네? 먼 거리를 보기에 좋겠죠? 이게? 좋아요. 나가볼까? 아, 휠체어라 움직임이 쉽지 않아. 열어보자. 잠겼어. 뭐야? 오, 문이 박살이 나네? 어, 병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열어볼까? 어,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 잠겼네? 열리는, 열리긴 하는데 뭔가 아, 아이템이, 어! 저기 뭔가 보인다. 오! 아이템을 먹으러 가자. 아! 이거 운전의 그 기본적인 어, 어느 정도 그게 있어야 돼요. 이게 약간 카트 느낌이 나서 크게 돌아야 됩니다. 바로 돌면 부딪혀요. 굉장히 조작감이 쉽지 않습니다. 어? 퓨즈를 찾았대. 웬 퓨즈? 아, 여기 전기가 나가서 퓨즈를 올려야 되나 봐요. 어, 뭔 소리가 나? 뭐 크르릉 소리 나는데? 잘못 들은 건가? 느낌 탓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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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이런 휠체어가 기울어졌어. 이럴 때 에프제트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넘어졌다. 넘어졌다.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아, 힘들어. 역시 사지가 건강한 게 제일 행복한 겁니다. 건강이 최고예요. 아, 뭔 소리야? 어, 저기도 뭔가 반짝거리는 게 있었어 방금. 오? Silver key? 오, 또 그럼 이 키로 뭔가 문을 연다는 얘기? 좋아요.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시커먼 괴물이 산다는 거 조심히 가야겠는데? 아까 여기 괴물 나타났는데? 괴물이 막 돌아다니나 봐요. 한 곳에 있지 않고. 또 소리, 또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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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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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뭔 노래야? 어? 일로, 일로 가자고? 일로? 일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이야? 근데 휠체어 타고 이 층을 갈 수 있을까? 안 된대요. 휠체어로 아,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아. 당연히 그렇겠죠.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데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왔어. 그래서 퓨즈를 모으고 있나봐. 어? 여기 뭔가 타닥거린다. 지직 지직 지직. Storage closet. 옷창고? 오! 여기도 퓨즈가? 완전 thank you. 아, 어, 어. 넘어지지 마. 이 조작감이 굉장히 좋지 않은 게임이에요. 어, 여기는 Do not enter? 들어가지 말라고? 그럼 들어가야지. 역시나 키가 필요하대. 아까 전에는 살았을 때는 키가 있었는데 그 키로 여는가 보다. 지금 내가 키를 못 먹었어야지. 이게 아이템이 랜덤으로 나타나거든요. 여기는 사장님실 같은데? 뭔가? 그죠? 근데 아무것도 없네. 뭔가 있, 있, 있게 생겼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좋아. 어, 여기 뭔가 굉장히 긴 터널인데? 쭉 가볼까? 쭉. 뭔 소리? 오로로로 노노노노노. 너무너무 과속했어요. 과속했어. 아, 뭔 소리야 이거. 이쪽에, 이쪽에 있는 것 같아. 아, 아, 아. 반대로 가야지 그럼. 어, 노노노노노. 저기 퓨즈가 있다. Nice. 아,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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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가 있는 곳을 항상 괴물들이 순찰을 하는군요. 여기만 가면 소리가 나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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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가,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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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쳐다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피피피피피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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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뭐지, 약 올리는 음악 소리는? 신나니 지금? 나 죽겠는데? 또 있어? 괴물이 한두 마리가 아닌가 봐요. 바닥에 피가 이렇게 있고. 화기엄금? 불조심이라고 써있는데? 뭐 원자력 발전소인가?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빨리 빨리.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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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겠는데 이거? 이거 뭐 퓨즈만 보였다면 애들이 달라드니까. 이래서 이거 퓨즈로 전원 킬 수 있겠나 이거? 이게 자꾸 그러면 뭐뭐한테 이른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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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제가 왼쪽으로 갔으니까 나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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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싹. 그렇지. 아, 아, 저 보였어요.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서. 아, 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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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박스가 다 다행히 가려줬어요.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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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퓨즈를 빨리 먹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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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빨리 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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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왼쪽 다쳤네. 아, 오른쪽, 왼쪽. 여긴 어디야? 아, 어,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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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다. 하나님 아버님, <laughs> 저 오래 살게 해주세요. <laughs> 저 여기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한 번만, 한 번만 좀 저를 가여, 가엾이 여기셔. 신앙심이 또 두터워지고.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이쪽에 있어요. 적당히 돌았으면 일로 나가서 일로 가서 이 지지지거리는 데 먼저 set checking을 하고 여기 하나 있네. 후진하고 나가서 드릴 실버키.
오케이. Nice 퓨즈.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가 괴물천지야. 여기서부터가 이제 고비인데. 깜짝이야. 왔어 왔어. 옆에 왔어 옆에 왔어. 바로 이 건물 뒤에 있단 소리야. 지금 이 친구 여기 있어요. 여기 이 벽 뒤에 있어. 안 올려놔봐요. 나가야겠어. 제가 은근히 자리를 지키고 안 움직여. 깜짝이야. 퓨즈 하나만 먹으면 된단 말이야. 아, 중앙에 storage closet이 그래서 있었구나. 지나갔다. 아, 지나갔으면 지나갔지. 왜 또 쳐다본디야? 가시던 길 가시지 왜 또 쳐다보고 나오시냐고요. 아, 진짜 성격 참. 성격 나빴네. 네? 몸한테 이른다. 그래, 글로 좀 가고 또 돌아보지 말고 그냥 가던 길로 쭉쭉 가요 좀. 돌아보지 말고. 응? 아, 왜 또 돌아봐. 너 진짜 성격 특이한 놈이네 저거. 네? 왜 돌아봐? 가던 길 가지. 왜 돌아봐? 넌 낚였어. 나 일로 갈 거야. 아싸 가오리. 여기서 오른쪽으로 급커브를. 또 딴 놈 오진 않겠지? 제발 딴 놈 오지 마. 마지막 퓨즈인가? 마지막 퓨즈. Nice nice. 좋아, 네 개를 다 했으니까 이제 퓨즈 박스에다 꽂으면 된디야. 좋아요. 퓨즈 박스는 그 I, I, I do not hear 글로 가야 돼요. 여기서 죽으면 진짜 억울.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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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식칼 한번 싹 봐주고 퓨즈를 꽂는 거죠. 됐어. Nice. 문이 활성화되었다. 너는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어. 좋아, 나가. 나가야지. 왜 그래? 그 큰 홀, 큰 홀이었던 것 같은데. 괴물들 쫓아오고 막 그러겠지? 쉽게 안 보내주겠지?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어, 여기다. 오, 오. 탈출! Yes.
Good ending. 겠네요. <laughs> 자, 이 게임에 bad ending이 있는 것 같아요. 엔딩이 두 가지예요. 아까 good ending 깼죠? 이번에는 bad ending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자, 일단 나가는 거죠. 나가서 나간 다음에 일로 가는 거예요. 일로 가면 막혔네요. <laughs> 절로 가면 막힌 거죠. 네. 일로 갑니다. 일로 가서 일로 와서요. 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열면 이 사장실에 여기에 어, 뭔가 눌렸지, 뭔가 눌렸지. 뭔가 눌려서 지금 문 소리가 났어요. 그러면 잠겨있던 문이 하나 열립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 옆에 있는 문, 이게 열려요. 짜자잔. 그러면 어, 친구들이 영어로 환영을 합니다. 못 알아듣는 영어예요. 전혀 지금 이게 해석이 할 수가 없는 게 글씨체를 전혀 못 알아보겠어. 환영한다는 문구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가죠. 일로 쭉 가면 쭉 가면 계단이 있는데 여기서 여기 빨간 버튼 보이죠? 그래서 이제 문이 또 하나 열렸어요. 그래서 이게 아마 열렸을 거야. 아니네? <laughs> 이 문은 원래 열리는 거였다. 어, 여기다. 바로 옆에 열리네. 그러면 여기서 여기 있는 동안 영원히 여기서 갇힐 거야. 의자에 앉으면 나는 bad ending. 괴물의 빙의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good ending은 탈출하는 거고 bad ending은 괴물의 빙의가 돼서 나도 괴물이 되는 거예요. 어, 짧지만 단순하지만 아기자기하게 만든 게임이었어요. Wails for Freedom이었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